사진을 찍을 일이 있어서 이렇게 위로 들면 자동으로 카메라가 실행이 되는 기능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빠른 IT 채널 이퓨입니다. 이퓨 채널에서는 국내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들을 먼저 만나보고 그 후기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의 주인공은 소니가 지난 IFA 2018에서 공개한 바로 이 제품 엑스페리아 XZ3 제품입니다. 제가 여기에 안드로보이를 같이 데리고 나온 이유는 바로 이 제품이 안드로이드 파이를 가장 먼저 탑재한, 새롭게 출시된 제품 중에선 가장 먼저 탑재한 그런 스마트폰이기 때문인데요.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제품이 오늘 소개를 해드릴 소니 엑스페리아 XZ3 모델입니다. 이 제품은 6인치 QHD 플러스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, 이러한 OLED 디스플레이는 HDR을 지원하기 때문에 컨텐츠를 좀 더 선명하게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특히 SDR, 그러니까 HDR급의 컨텐츠가 아닌 컨텐츠도 HDR급으로 upscaling 해주는 기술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제품의 후면을 보면 카메라, 지문인식 센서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제품은 국내에는 블랙 컬러와 포레스트 그린 컬러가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역시 소니 스마트폰처럼 후면 소재는 유광의 소재로 색깔은 잘 뽑은 걸 느낄 수 있고, 확실히 전작에 비해서는 이런 3D 커브들을 적용을 해서 좀 더 예뻐진 그런 디자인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제품의 스펙은 보시는 것처럼 스냅드래곤 845를 탑재를 하고 있고, 램은 4GB, 저장 공간은 64GB 저장 공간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. 특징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드로이드 9 파이를 탑재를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. 이러한 성능을 벤치마크를 돌려보면 싱글 코어는 2408점, 그리고 multi-core는 8916점을 보였는데요. 스냅드래곤 845를 탑재한 부분은 반가운 부분이지만 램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에는 재미있는 기능이 몇 가지 추가가 되어 있는데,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부분을 두 번 탭을 하면 사이드 센스라고 해서 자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과 앱들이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6인치 대화면 스마트폰이지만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, 그리고 인공지능이 사용자의 패턴과 시간, 장소들을 분석해서 사용할 앱을 예측을 해서 제안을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. 두 번째로 똑똑한 기능은 바로 스마트 실행이라는 기능인데요. 보시는 건 이렇게 바닥둥이에 엎어놓거나 이렇게 바닥에 놨다가 사진을 찍을 일이 있어서 이렇게 위로 들면 자동으로 카메라가 실행이 되는 기능입니다. 이런 기능도 카메라가 바로 뭔가 피사체를 발견했을 때 촬영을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피사체를 놓치지 않고 촬영을 할 수 있는 좋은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를 실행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는 다양한 설정을 확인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우측에 있는 모드를 누르면 인물 셀카, 그리고 구글 렌즈, 슬로우 모션, AR 효과, 수동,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효과, 그리고 파노라마와 사운드 포토라는 기능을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슬로우 모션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슬로우 모션 카메라를 선택하면 슈퍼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녹화 버튼을 탭해서 비디오를 시작하면 되고, 화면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눌러서 슬로우 모션 녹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슈퍼 슬로우 모션 촬영은 보시는 것처럼 비디오 크기를 이제는 full HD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 영상은 제가 지난 IFA 2018에서 소니 엑스페리아 XZ3 모델을 만나보고 여러분들께 그 소식을 전해드렸던 영상인데요. 소니 엑스페리아 XZ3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볼륨 버튼을 통해서 다이나믹 진동, 그러니까 게임이나 영상을 감상을 할 때 손에 진동을 주는 그런 기능도 전작과 마찬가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6인치 OLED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영상을 굉장히 선명하게 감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지만 국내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린 그리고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소니 엑스페리아 XZ3 모델은 이렇게 측면을 두 번 쳤을 때 나오는 사이드 센스 기능을 통해서 좀 더 한 손으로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마트 실행 등 인공지능을 통해서 좀 더 고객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마트폰이었습니다. 곧 국내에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좀 더 차별화된 스마트폰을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소니가 출시했고 곧 국내에도 출시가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소니 엑스페리아 XZ3 모델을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. 이퓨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이렇게 빠르게 국내 출시 전 제품들 그리고 출시가 된 제품들의 소식 그리고 리뷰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가로로 보고 계신 분들은 세로로 돌려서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